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아멘. 바울은 자신을 드러내려는 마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고린도 교회를 사랑했기에 교회를 보호하기 위해 부득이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꺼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나의 조금 어리석은 모습을 용납해 달라고 부탁합니다. 바울은 이것이 진정한 의미의 자랑이 아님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거짓 교사들로부터 교회를 지키기 위해 필요한 말이었기에 감수한 것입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 안에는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겉모습은 누구보다 경건하고 능력 있어 보였지만 그 속은 교묘한 속임수와 자기 자랑으로 가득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바울의 사도적인 권위를 흔들며 자신들이 진짜 사도라고 주장했습니다. 말솜씨와 지식 그리고 화려한 표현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며 복음에 복음이 아닌 것들을 더해 성도들을 미혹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그리스도의 신부로 비유하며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하는데 하나님의 열심으로 했다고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께 속한 순결한 마음을 지키길 원했습니다. 그 마음이 깨지면 신앙의 본질도 함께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큰 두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한다고 합니다. 사탄은 대놓고 악한 모습으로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럴듯한 말로 포장하면서 믿는 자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는 지금 그 미혹 앞에서 넘어질 위기에 놓여 있었습니다. 거짓 교사들이 다른 예수와 다른 영, 다른 복음을 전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전하는 것이 겉으로는 복음과 비슷해 보였지만 그 중심에는 세속적인 가치와 인간의 자랑이 깊이 스며 있었습니다. 문제는 성도들이 그것을 분별하지 못하고 순순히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탄식하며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라고 합니다. 이 말엔 바울의 깊은 안타까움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시 한번 자신이 참된 사도임을 변호하며 자신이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다고 합니다. 바울은 말솜씨는 화려하지 않았을지 모르지만 복음의 진리와 지식에 있어서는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았습니다. 바울에게 중요한 것은 말의 기술이나 수사가 아니라 십자가 복음 그 자체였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서 재정적인 지원을 받지 않은 이유도 솔직하게 설명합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높이려고 나를 낮추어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너희에게 전하였는데 그렇게 한 것이 죄라도 되냐고 묻습니다. 바울은 복음이 돈과 연결되어 오해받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교회들은 바울의 사역을 물질로 도왔지만 고린도에서는 일부러 자립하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것은 오해가 생기는 순간 복음의 순수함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와 달리 거짓 교사들은 성도들을 이용했습니다. 거짓 교사들은 성도들을 지배하고 이용하며 자신의 명예와 이익을 위해 움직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정반대였습니다. 바울은 성도들을 섬겼고 낮아지면서 고난을 기꺼이 감수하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랑을 하더라도 자신의 성공이 아니라 오히려 연약함과 고난을 드러내는 방식으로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바울이 그리스도의 은혜만이 드러나길 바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마지막으로 거짓 교사들의 정체를 말하며 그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다고 말하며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지만 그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될 것이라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더해줍니다. 사람들은 다른 이의 화려한 겉모습에 마음을 빼앗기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겉모습의 화려함과 능력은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그 중심에 복음이 있는가? 그리고 그 열매가 진리인가? 그것이 우리의 판단의 기준이어야 합니다. 아무리 화려하고 능력이 있어 보이는 사역이라 할지라도 그 중심에 십자가 복음이 없으면 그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복음에 인간의 영광이 섞이는 순간 순수함은 금방 흐려집니다. 그래서 교회와 성도는 항상 그리스도를 향한 순결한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그렇습니다. 신앙의 본질은 얼마나 많이 알고 얼마나 오래 믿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순결하게 그리스도를 사랑하는가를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대단하게 사역하는지를 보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얼마나 진실하고 순결하게 주님을 사랑하는지를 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순결한 사랑을 지키며 믿음으로 이 하루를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거룩한 삶을 통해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그리스도를 향한 순결한 사랑으로 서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거짓된 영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고 진리의 복음을 지키는 신실한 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